정형외과 가서 다운그레이드 하자.
도르 레이저 같은 거도 맞아야지.
내가 왜 다음 <laughs> 그래 해도 해야 된대.
난 일찍 나갈
와 미친, 코 좀 더 낮추죠 미친놈아. 그 여기서 낮추면 볼드모트야 이 새끼야.
로 꼰소리야겠다.
숨만 겨우 쉰다고. 전 세계에서 삼십 마리밖에 없는 동물 금호. <gasps> 우와, 삼십 마리밖에 안 남았대요. 나는 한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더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 아니야? 나 한 마리밖에 없는데.
저희도 다 한 마리예요.
없더라고요. 별꼴이야 진짜. 저 한 마리 남았으니까 저 소중하게 여기세요. 아시겠어요?
세상은 그걸 인류라고 부르기로 했어. 인류는 육십억 마리니까 대충 신경 써도 괜찮아.
육십억 마리라 하니까 유산균 같다.
슬프겠죠. 가슴
하지만 우정잉은 하나니까 소중히 여겨줍시다 앞으로. 네 하세요.
게 많아.
우정이를 소중하게 여기자 이렇게 하세요. 안 하면은 덴마 얘기합니다. 얘기하고 방송 종료합니다.
우정잉을
우정이를
우정잉을 여기자.
소중히 우정잉을 소중하게 여기자.
소중하게 흉 같지 않고 이쁘고 똑똑해 보이시네요.
어? 뭐야? 야랄 방송 생방을 본다 신난다.
하이루.
누나 보려고 트위치 가-, 회원가입하느라 애먹었어요. 유튜브에서 오늘 처음 왔어요. 오늘 뭐야? 오늘 유입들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해. 유입분들 어떻게 유입되신 거예요? 뭐 보고 처음 왔는지, 얼마나 나를 좋아하는지, 뭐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지 그런 걸 다 얘기를 해주세요.
비제인 비제인.
아니 어떤 점 때문에
난 그냥 예뻐서 얼굴 보고 온 얼빠인데 생각보다 나 같은 사람 별로 없구나.
산다 죽는다. 근데 얼굴만 보고 오신 거면은 더 이쁜 분들 많으셔서 검색해서 더 좋은 곳으로 가세요.
그러니 그러다 푹 빠졌지. 그 뒤면 가만 안 둬.
그, 구독 좋아 하실 때 목소리 너무 좋아요. 예쁘고 귀여워요. 가 다 털렸어요.
살면서 인터넷 광고 처음 봐요.
진짜 돌려보나봐 군대에서.
누나 예뻐요.
큰일 났다. 얘네 다 얼굴 보고 유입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조졌다 얘들아. 어떡하냐? 얘네들 왜 얼굴 보고 들어왔냐? 얼빠노. <laughs> 아니 얘네 얼빠노. 얘들아 얼굴에 도대체 뭘 본다는 거야? 너네들 뭐, 뭘, 뭘 본다는 거야?
죄송한데 너가 이쁘니까 얼빠 유입이 있지 않을까요?
아닌데?
근데 솔직히 롤 억지로 기강 털어주세요.
우정잉이 킹
어차피 롤 키면 얼빠노 좀 보라 써긴 할걸. 나도 그랬는데.
정형외과 가서 다운그레이드 하자.
도르 레이저 같은 거도 맞아야지.
내가 왜 다음 <laughs> 그래 해도 해야 된대.
난 일찍 나갈
와 미친, 코 좀 더 낮추죠 미친놈아. 그 여기서 낮추면 볼드모트야 이 새끼야.
로 꼰소리야겠다.
숨만 겨우 쉰다고.
춤 한번.
어, 진짜 원조 중국식 짜장면 궁금해. 동북 짜장면. 오, 카레같이 생겼어. 된장에 가까운 장을 써서 색깔이 이렇게 나온다.
왜 이렇게 차갑다. 미지근한 온도에 양념 소스가 간장 비빔국수 느낌. 짜장이랑 전혀 다르다.
하긴 짜장면이 우리나라 음식이잖아. 짜장면 한식이에요 여러분들. 한식인데 중식이에요. <laughs> 맞아. 중국에서 먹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개발이 됐는데 중식인 그런 거 있는데. 뭐 양념치킨, 양치도 우리 거고. 콘치즈 맞아요. 아니 콘치즈가 우리나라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외국 애들 콘도 많고 치즈도 많을 텐데 콘치즈를 왜 만들 생각 안 한 거야? 피피에이피 하면 되잖아. I have a corn, I have a cheese.
콘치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콘치즈를 만들 생각을 시도를 안 한 거야? Mac and cheese가 있어서? 아니 콘치즈를 모를 수가 있나? 진짜 우리 한국의 쩝쩝 박사들이 콘치즈를 이제 만들었어. 핫도그도 한국식, 아 이렇게 생긴 핫도그 있잖아. 명랑 핫도그 있잖아요. 그것도 완전 우리나라식이고 경양식 돈가스도 일식 돈가스랑 완전 다른 느낌이고 허니콤보, 뿌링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완전 우리나라식. 믹스커피, 고구마 피자, 불고기 피자. 난 진짜 해외 사람들이 너무 막 페페로니 피자 이런 것만 먹는 거 좀 안타까워. 우리나라에 <laughs> 있는 조각마다 다른 그 피자를 먹어야 돼.
짱이야, 중국도 차이가 있잖아.
페퍼로니 피자 너무 뭐가 없어. 뭐 이것저것 막, 막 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구마 치즈 크러스트 한번 착 홍주에 찍어 먹어봐야지 이게 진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죠? 우리는 빵도 아 빵도 어어? 짜장면, 허니브레드. 허니브레드도? 커핀 그루나루에서 발명한 음식. 와, 허니브레드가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였어? 진짜 대박이다. 이걸 근데 왜 생각을 못했냐고 외국인들이. 양념치킨. 어, 그지. 양념치킨 이거. 콘치즈. 아니 콘치즈도 진짜 충격적이다. 명란젓. 명란젓이 일본에서 인기가 진짜 많대. 음, 일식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거. 피자빵. Korean sausage bread로 소개 중. 아 진짜? 피자빵도 없다고? 아 뭐 먹냐.
그럼 이 글을 읽고 저는 이제 맛있는 음식은 모두 한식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역시 우리나라 것이 세계적이다 뭐 이런 게 있잖아. 역시 또 오늘도 이렇게 국뽕만 <laughs> 충전해서 갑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 소금빵, 잠봉베르 소금빵, 마늘 소금빵, 말차 소금빵, 감자계란 샐러드 소금빵, 앙버터 소금빵, 소세지 소금빵, 초코 소금빵, 먹물 소금빵. 소금빵 이용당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명란 소금빵, 라우겐 소금빵, 황치즈 소금빵, 흑임자 소금빵, 크림 소금빵. 진짜 나 우리나라 사람들 이거 못 참는 것 같아. 무조건 푸짐하게 막 합쳐가지고 이런 거 너무 심심하잖아. 이런 거 못 참는 것 같아. 명랑 핫도그 같은 것도 그냥 명랑 핫도그 스탠다드면은 그냥 반죽에 뭐 소세지 끝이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 그걸 못 참아. 치즈도 넣고 무슨 뭐 감자도 넣고 해가지고 막 미친 듯이 있잖아. 이거랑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 하면서 진짜 쩝쩝 박사야 진짜. 막. 너무 좋아. 그래서 한국 최고. 난 이거 그냥 심심해서 못 먹겠어. 이런 거 먹고 나면 이게 이제 기본이 되면 이걸로 못 돌아간다 다시. 그래서 나 마카롱 같은 것도 진짜 온갖 마카롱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 마카롱 못 먹겠어. 슴슴해 너무. 오리지널로 못 가겠어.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